원익 IPS가, 오, 이제, 막, 신호 걸고 있죠. 어떻게 보면 돼요. 그래서, 어, 진짜 지금부터 주목을 해야 되는데, 우선, 현재 시장의 재료가 어떻게 풀려있는지, 이거를 좀 보고 여러분께, 어, 이제 대응전략을 말씀드릴 테니까, 우선 재료부터, 어, 같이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쭉 이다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제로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익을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 봐요 이케아 20% 수익이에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못 먹어요 그리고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기업 반도체 소부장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들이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짜 제대로 먹는 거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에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이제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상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특성이 근데 3분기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익이 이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 봐야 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 에서 이런 걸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 방을 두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 뉴스 제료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 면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어제 매수 신호 어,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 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띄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지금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 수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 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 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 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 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종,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신호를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기 싶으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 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신, 눈팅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어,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어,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 특이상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 들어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카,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다 어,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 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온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 가지고 뭐사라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시죠 이 여기 나온 거인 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없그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하지도 어, 그냥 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와셔서 눈팅 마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씀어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방을 여러분들 들어와시기를 어 정말로 추천드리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어 종목 분석 해드려야겠죠. 자 그러면 원익가이 p 스 여러분들 어떤 뭐하는 기업이에요?들 우선 반도체, 어이 반도체용 플라즈마 화학기상증착장비 업체들이 그걸 만드는 애들이고 이제 뭐 PECD라는 v 반도체 장비가 있어요. 어 이런 이게 진짜 많이 팔리는. 그 장비고, 정말 필요한 장비인데, 이거를 삼성전자의, 뭐죠? 핵심, 핵심 장비로서 공급을 하는 녀석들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졌어도 시총이 이렇게 좀 높은 편이죠. 자, 그런데 지금 다시, 어, 61선을 끌어올려서, 여기 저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저는 32,000, 이제 중후반대에, 이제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좀티어올랐네요 아무튼 그래서 영상 좀 늦게 찍었는데 아무튼 지금도 괜찮아요. 어, 매수가가 유효하고 이제 우리가 혹시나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3만딱 3만원 초반 3만원 초반 되면은 우리는 그때 추가 매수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언제 손절하냐. 요게 뚫리면 이제 손절하면 되겠죠. 한2만9천원대어 요가 뚫리면은 손절하면 돼요. 근데 웬만하면 그안갈 겁니다. 지금 상태에서 너무 좋아요. 어, 진짜, 흐름이. 그리고 이제 수익률을 보더라도 이전에 확실히 전반 이 상반기가 진짜 안 좋았어요. 이 재고도 쌓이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생산량을 줄이겠죠. 당연히 라인에 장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이 안 일어나죠. 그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인건비도 인건비도 나가고, 이제 고정비 쌓이고 하다 보니까 적자가 나오는데, 지금 이거를 하반기에 싹다 몰아내고 수익으로 전환할 거예요. 이제 특히 4분기가 정말로 기대되고, 어, 내년도 정말 기대되는 녀석들이죠. 내년에 이런 정도 수익 나오면은 지금 너무나 싼 가격이다. 진짜 나중에 4만원 이상 가도, 예, 뭐 그런 지점이 아니에요. 아무튼 지금 어떻게 보면은 1차 목표가와, 어, 손절가. 거의 뭐 1대1 비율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니까 말 그대로 나는 수익을 이제 10% 먹을 거냐 혹은 10% 리스크를 볼 거냐 하고 이제 들어갈 지점이 어떻게 보면은. 맞죠? 그런데 생각하셔야 될 게, 요 정도만 돼도 들어가야 돼요. 어차피 오늘 이 반도체 업종 자체가 산업으로 봤을 때, 이제 괜찮아요. 진짜로. 바텀업으로 봐야 되거든요. 이제 종목을 선택한 다음에 이제 산업을 볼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2차 목표가 또한게 있겠죠. 2차 목표가. 1차 목표가는 제가 한 3만 8천원대 보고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 정말. 그 어려워. 10%만 더 먹겠죠. 한15% 정도. 손해나 10%는 보고. 2차 목표가로 갈 때는 이제 4만 한, 어, 2천원 정도. 어, 이때 볼 거예요. 그러니까 괜찮은, 괜찮게 많이 열려 있어요. 여기만 뚫리면은. 수익도 잘 보고, 뭐죠? 어 리스크가 세기지 않는 그런 지점이기 때문에 또 모멘텀도 살아 있고 이제 힘의 세기가 어느 정도 살아 있다는 거예요. 재료도 어, 잘 풀려 있고 아 r 사이도 어, 지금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러니까 여기를 안 들어갈 지점은 아니죠 우리가 사실상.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약간 보여드렸지만 재료도 그렇고 지금 원위 i p s 같은 경우가 아마 조만간 크게 부각을 받아서 제대로 슈팅 나올 거다라고 원래 여기서 돌던 애들이에요. 지금 먹으러 가면 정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이제 많이 열려 있습니다. 침대입니다. 아무튼, 원익 IPS도 아이 그거지만은, 이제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좋은 것들도 지점 좋은 거만 올려드릴 거니까, 어 와서 확인하시고, 매수해보시고, 수익도 보셔라. 소통방 정말 좋은 곳이에요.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길 추천드릴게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